오늘의 한문, 오늘은 단문을 해설합니다. 부인필 자모 연우에 인모지라. 무릇 부, 사람인 반드시 필, 스스로자, 업신여길모, 그를 연, 뒤후. 무릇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업신여긴 뒤에 사람인 업신여길모 갈지, 남이 그를 업신여긴다. 오독 미견서는 여덕 양우요. 견이독서는 여봉고인이라. 나오 일걸독 안일미 볼견 걸서. 내가 아직 보지 않은 책을 읽는 것은 같을려 얻을 덕, 어질양, 여기서는 좋을 양, 벗우, 좋은 벗을 얻는 것과 같고, 볼견 이미 이, 일걸독 걸서, 이미 읽은 책을 보는 것은 같을려 만날봉, 영고고, 여기서는 옛고, 사람인 옛 친구를 만난 것과 같다. 건적 가해하고 염적 위해라. 삼갈건 곧적, 여기서는 하면적, 적을 와 뉘우칠해. 삼가면 뉘우침이 적고, 청렴할렴 하면적 위험이 어조사해. 청렴하면 위험이 선다. 다시 합니다. 부인 필 자모 연우에 무릇 사람은 반드시 자신을 업신여긴 뒤에 인모지라. 남이 그를 업신여긴다. 오독 미견서는 내가 아직 보지 않은 책을 읽는 것은 여덕 양우요, 좋은 벗을 얻는 것과 같고, 견이독서는 이미 읽은 책을 보는 것은 여봉 고인이라. 옛 친구를 만난 것과 같다.
건적 가해하고 삼가면 뉘우침이 적고 염적 위해라. 청렴하면 위엄이 선다.